오늘의 이야기. 오늘은 백인의 위인 중 석가모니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왕족으로 태어나 부족함 없이 자랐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성 밖에서 병든 사람, 늙은 사람, 그리고 죽음을 마주합니다. 그 순간 그는 깨닫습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고통이 있다는 것을. 왜 사람은 고통 속에 사는가? 그는 답을 찾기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길을 떠났습니다. 수행자들과 만나고 가르침을 들었지만 그가 느끼는 마음의 의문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조용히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원하는 마음, 붙잡으려는 마음, 가져야 한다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고통의 씨앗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깨달았습니다. 고통은 세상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집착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마음을 비우는 사람은 자유롭습니다. 무언가를 더 가지는 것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내려놓는 데에서 평화가 시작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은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더 가져야 한다. 인정받아야 한다. 실패하면 안 된다는 생각 속에서. 아, 하지만 석가모니는 말합니다. 그 마음을 바라보는 것, 거기서부터 자유가 시작된다. 오늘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